안녕하세요. 전 친구가 한 명도 없거든요의 남희정 작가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름답다입니다. 아이의 오물거리는 작은 입술에 지식이 담길 때 아름답다. 제지 저금통 가득 담긴 동전이 의미 있는 곳으로 보내지는 건 아름답다. 제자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며 기도하는 눈물대장 선생님은 아름답다. 작은 방에서 옹기종기 모여 자고 있는 가족들은 아름답다. 작은 가게에서 나눠 먹은 소박한 음식들은 아름답다. 은빛 머리카락을 한 어른들이 들려주는 지혜의 말들은 아름답다. 작은 집 기와에 둥지를 튼 새의 아침의 지저귐은 아름답다. 오늘도 나를 태운 운전기사님의 핸들을 지켜주셔서 안전히 집에 돌아온 자의 감사는 아름답다. 내가 읽은 감동적인 책을 다른 사람에게 선물하는 사람은 아름답다. 반찬이 세 가지를 넘으면 아프리카 어린이들에게 미안한 사람은 아름답다. 치킨의 맛있는 부위를 양보하는 사람은 아름답다. 약속 장소를 그 사람이 가까운 쪽으로 정해주는 사람은 아름답다. 배우자는 새 밥을 주고 자신은 어제 밥을 먹는 사람은 아름답다. 나도 좋아하는 물건을 남에게 주는 사람은 아름답다. 모든 연락에 답을 주는 사람은 아름답다. 아주 작은 선물도 깨알 같은 글과 친절한 말로 감사하는 사람은 아름답다. 아름답다고 느낀 것을 실천해서 다른 사람의 마음에 남는 자는 참 아름답다.